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읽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 이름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답게 테슬라 외에 다른 전기차 이야기도 좀 잠깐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모델 Y L부터 이야기를 좀 시작을 할까 하는데요. 이게 뭐 중국 사이트고요. 네, 모델 Y L 지금은 중국에만 팔리고 있고요. 이 모델 Y L 단순히 롱 휠베이스 버전으로 만들어진 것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편의시설, 그리고 정말 있으면 좋겠다 싶었던 것들이 다 추가된 그런 정말 아름다운 모델이죠. 이게 중국 내수로만 팔릴지 아니면은 이 글로벌하게 팔릴지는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지만, 저는 기존의 몇 가지 근거들을 가지고 이게 결국에는 글로벌로 좀 뿌려질 가능성이 높다. 다만 미국 같은 경우는 좀 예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딱 잡아서 얘기를 했습니다. 굳이 이거를 미국에서 생산해야 됩니까? <laughs> 하지만 이 중국에서 생산된 거 우리나라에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유럽에도 갈 수도 있고 유럽에서도 자체 생산할 수도 있고 가능성은 굉장히 좀 열려 있습니다. 저는 이거 우리나라에 무조건 들어올 거라고 아직까지 좀 확신하고 있습니다. 뭐 이게 좋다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모델 YL이 만들어진 배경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중국에는 어떤 전기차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좀 환기를 좀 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주제로 삼았는데, 중국에 이런 모델이 생산됐다라는 것은 중국에서 이 모델 Y의 상품성을 올린 트림을 만들어서 수요를 빼오겠다라는 목적이 굉장히 큰 트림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중국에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의 경쟁이 정말 심한 것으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물론 최근에 뉴스에서 보면은 모델 Y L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실 진작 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좀 테슬라에 제가 굉장히 좀 치우친 사람이다 보니까 말씀을 못 드린 게 굉장히 아쉬운데, 거의 3종 세트로 나온 게 있습니다. 모델 Y, 그리고 샤오미 YU7, 그리고 Zeekr 7X. 중국에 있는 프리미엄 SUV 전기차 3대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이 샤오미 그리고 지커, 이 지커 말고도 이제 비야디 같은 경우도 있고 정말 중국에는 많은 전기차들이 있고 경쟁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테슬라 입장에서도 이 정도의 편의상을 갖춘 이런 전기차 트림을 만들지 않으면은 경쟁에서 좀 밀릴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 테슬라가 되려 스펙으로 따지면은 좀 딸리는 부분이 있을 정도로 중국의 전기차들 스펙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이 모델 Y 변형 버전이죠. 모델 YL도 그렇고 모델 Y 퍼포먼스도 그렇고 이렇게 뭐 변형 버전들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선택권을 많이 넓혀주는 거고 그만큼 파이를 잡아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다른 제조사들, 글로벌한 전기차 제조사들은 거의 뭐 프리미엄급이라면 모름지기 갖춰야 할 그런 기본적인 것들도 테슬라 같은 경우는 아직 따라가고 있지 않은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대표적으로 800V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YU7과 Zeekr 7X, 그리고 뭐 현대기아 차들도 마찬가지고, 뭐 현대기아 차 같은 경우에는 요새는 되려 400V를 더 많이 <laughs> 만들고 있죠. EV3, EV4 뭐 이런 차들 보면은 EV5도 마찬가지고 800V 시스템 훌륭하게 만들어 놓고 자꾸 400V 시스템을 쓰고 있는데, <laughs> 심지어 이제 아우디 차량들도 800V 시스템 들고 나오고 있고, 예전에 포르쉐만 그렇게 800V 시스템 들고 나왔지 않습니까? 거기다 뭐 BMW도 이제 800V 적용할 예정이고, 테슬라는 근데 800V 시스템이 적용된 차가 유일하게 사이버트럭밖에 없습니다. 아직도 모델3, 모델 Y, 모델 S, 모델 X 전부 400V 시스템에 머물러 있어요. 올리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전류를 많이 써야 되는 거고, 전류는 결국에는 전압을 높인 것보단 전류를 높이는 쪽에 이 저항 같은 것들이 더 강하게 받아먹기 때문에 발열, 열 같은 것도 많이 발생하고, 뭐 충전 속도를 좀 올리는데도 굉장히 좀 제약이 크죠. 그러다 보니까 이 테슬라의 충전 속도가 예전에는 그러니까 슈퍼차저 V3 나올 때만 하더라도 네, 전세계 최고. 근데 지금은 테슬라의 충전 속도는 거의 이 전기차 제조사들 뭐 A부터 Z까지 쫙 내열하면은 잘 봐봐야 중상위 정도? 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전기차들이 800V 시스템을 차용하고 나왔고, 심지어 걔네들을 실제로 500kW급이나 400kW급 그런 충전기에 제대로 물렸을 때 정말로 400kW와 300kW 이 정도 충전 속도를 내주고 있고, 그리고 피크 속도, 테슬라 같은 경우 피크 속도 찍고 쭉 내려오는데 800V 시스템을 적용한 차들은 뭐 400kW, 300kW 이 속도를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를 시켜줍니다. 이게 뭐 중국 전기차까지 갈 필요 없이 현대기아차만 하더라도 아이오닉 9이나 뭐 EV9 같은 경우에는 70%까지 갔는데도 200kW를 계속 이렇게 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정도로 좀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제 차가 열한 18% 먹었다고 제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충전했을 때 253kW를 피크로 찍더라고요. 그래서 와, 아직도 내 차 아직 253kW 찍고 아직 훌륭하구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중국 전기차들 800V 시스템을 적용한 차들 충전 속도 보니까 되게 이게 우스워 보이더라고요, 이제는. 그리고 진짜로 중국에 있는 전기차들 800V 시스템을 차용한 차들이 정말 그런 엄청난 충전 속도를 내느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예전에 자주 봤던 비오룬님이시죠. 이거 지커 7X입니다. 지커 7X 충전 속도 보면은 388kW, 어마어마한 속도입니다. 이거 아마 450kW급 충전기에 물린 것 같은데 충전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이거 테슬라처럼 픽 찍고 내려오는 거 아니냐. 참고로 비오님이 충전 속도 테스트하면은 이거를 SOC당 몇 킬로와트를 찍었다 이런 거를 다 기록해 주시죠. 지커 7X를 480kW짜리 충전기에 물렸더니 SOC 50%가 될 때까지 300kW를 넘겨줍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피크 찍고 띵 나오는 그거는 무려 60%에도 나오는 속도, 그리고 80%까지 200kW 이상을 이렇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정말 괴물 같은 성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충전 속도가 빨라졌다? 결국에는 내연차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속도의 전환이 굉장히 좀 빠르게 일어날 수 있게 하는 그런 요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를 샀을 때 좀 주저하는 요인들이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충전 환경 이런 것들 좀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급속 충전할 때도 야 전기차, 야 이거 주유소에서 이거 3분이나 4분이면은 다 주유하는데 전기차는 막 아무리 빨라봐야 뭐 10%에서 뭐 80%까지 뭐 20분이네, 이것도 엄청 빠른 거네 이렇게 하잖아. 네, 근데 이 지커 같은 경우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10분대 찍거든요. 이 정도면은 정말 기름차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따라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충전 속도도 어떻게 보면 너무 빠른 거예요. 휴게소 같은데 만약에 이런 충전소가 있어요. 450kW급 이런 거 눌려버리면은 정말 화장실 갔다 오면은 충전기 빼버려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모든 분들이 다 막 배터리를 앵꼬 상태에서 막 이렇게 물리는 게 아니니까 잠깐 잠깐 물리는데 속도가 너무 빨라버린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테슬라는 여전히 400V 시스템을 고수하는 게 좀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하루빨리 좀 400V 시스템을 좀 버리고 800V 시스템으로 전환을 하고, 그리고 2170 배터리의 폼 팩터 자체도 어느 정도 좀 전환을 해야 된다. 4680 시스템으로 빠르게 좀 전환을 해야 좀 이런 부분이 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완벽하게 해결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합니다만 뭐 폼 팩터의 한계 같은 게 있으니까 그래도 그런 부분 빨리 좀 적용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긴 합니다. 그래도 테슬라가 왜 이거를 전환하지 않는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충전 속도라든지 그리고 안에 있는 뭐 옵션 같은 거를 보면은 뭐 YU7이라든지 지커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이게 팩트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른 제조사의 전기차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좋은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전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 제가 뭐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다른 제조사들 테슬라 모델 Y급이면은 기본 막 90kW급, 100kW급 이렇게 배터리를 넣어서 이 전기차를 만드는데, 테슬라는 아직도 78kW급, 모델 Y L 돼가지고 82kWh급 이 정도밖에 배터리 넣지 않는 게 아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대신 테슬라 같은 경우는 훌륭한 주행 효율 가지고 이거를 상쇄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또 비오르님 영상인데요. 이 모델 Y 주니퍼랑 지커 7X 주행 가는 거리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지커 같은 경우 배터리가 퍼포먼스 AWD가 배터리 capacity가 이게 usable입니다. 96kWh나 들어있고, 모델 Y 주니퍼 이거 구형 배터리거든요. 이게 74.5kWh입니다. 근데 주행 가는 거리 테스트 해봤을 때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지가 않죠. 배터리는 30%가 넘게 차이가 나는데 주행 가는 거리는 그다지 막 드라마틱한 차이는 나지 않는다라는 거. 네, 그만큼 테슬라의 효율이 좋고, 그리고 이 모델 Y 주니퍼의 LG 새로운 신형 배터리가 유럽산에 여기에 적용이 되면은 얘가 78kWh로 될 겁니다. 그러면은 주행 가는 거리가 샤오펑 G6 정도 수준은 되겠죠.
네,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 이 전비 효율을 가지고 주행 가는 거리를 길게 뽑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이 배터리를 넣어야겠다, 추가를 해야겠다, 100kWh급 막 넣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결국엔 그런 것들이 다 돈이고 이 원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떻게 보면 테슬라가 굉장히 장사를 잘 하는 거죠. 네, 아무튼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배터리를 넣는다라든지 뭐 800V 시스템을 넣어가지고 충전 속도를 급격하게 올린다든지 이런 부분을 안 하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반대로 테슬라에 정말 위기가 왔을 때는 그때 써먹을 수 있는 카드가 될 수도 있겠죠. 테슬라라고 이 cell-to-pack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이 800V 시스템 뭐 이런 거 못하겠습니까? 네, 충분히 그 부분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원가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넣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결국엔 이익을 좀 뽑아먹기 때문에, 왜냐면은 그런 거를 적용하지 않더라도 주행 가는 거리를 굉장히 잘 뽑아내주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테슬라가 좀 안 좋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올 때마다 테슬라를 사고자 하시는 분들은 좀 어떻게 보면 좀 그게 희소식일 수도 있습니다. 테슬라가 쟁여놨던 새로운 기술을 하나하나 좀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이 됐구나라고 이해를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희망 회로를 돌리시면 된다라는 거. 테슬라가 여전히 400V 시스템에 머물러 있고 배터리를 잘 안 넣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중국차 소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린다고 했죠. 저보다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왜냐면 유튜브에 너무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laughs> 샤오미 같은 경우 여전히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이 계세요. 예전에 이제 SU7이 처음 나왔을 때 이게 뭐 배터리가 굉장히 좀 문제고 막 fishtail이 어마어마하고, 역시 차를 안 만들어 본 회사가 차 만드니까 저꼬라지고만 하고 되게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계셨는데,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얘네들 발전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이거 리뷰들은 제가 뭐 국내 유튜브 분도 있지만 중국 유튜버, 중국에서 있는 다른 외국인 유튜버 분들 보면은 정말 미친 그런 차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샤오미랑 이 지커 7X를 보는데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좋은 트림에는 NMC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둘이 똑같이 CATL의 기린 배터리가 들어가요. 기린 배터리는 결국에 이제 cell-to-pack이 기본이다 보니까 이 에너지 밀도를 좀 더 많이 가져갈 수도 있고, 그리고 놀라운 게 이 충전 속도 5.2C rate를 낸다는 게 좀 말도 안 되는 속도인 것 같습니다. 뭐 지커 7X나 샤오미 YU7의 이 관련된 영상들은 많은 유튜버분께서 다뤄가지고 그런 거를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은 2, 3년 전만 하더라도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그냥 싸구려 차에만 들어가는 배터리 이 정도 수준의 저렴이 모델만 들어가는 그런 배터리 원가 절감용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가지고 800V 시스템도 적용을 하고 어마어마한 충전 속도, 막 3, 4, 40L 막 이렇게 속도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의 속도까지도 뽑아낼 수 있고, 그리고 배터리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리튬 인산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낮으니까 배터리 용량을 많이 넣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들 생각을 했는데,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모듈을 삭제하고 cell to pack 단위, 그리고 나중에 뭐 cell to body 쪽으로도 당연히 이야기가 나올 건데, 그런 식으로 계속 기술 발전을 시키면서 이 충전 효율도 굉장히 높였고, 뭐 배터리 출력 그리고 냉각 시스템도 굉장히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이 정도 급에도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 넣는데 96kWh가 들어갑니다. 지금 모델 Y L에다가 이 2170 배터리 영끌해가지고 넣어가지고 들어간 게 82kWh인데 CATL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집어넣더라도 96kWh 넣는 그런 세상이 왔다니까. 지커라고 다릅니까? 지커 7X 같은 경우도 최상위 트림은 NMC 배터리, 이것도 기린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그 바로 아래 단계 같은 경우에는 지커 자체적인 이 골든 배터리죠. 골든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충전 속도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해요. 요새 중국에 나오는 차들 스펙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런 차들이 결국에는 즐비한 게 바로 중국 시장이고, 그리고 이제 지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유럽 사이트입니다. 유럽에도 진출을 했고 비오르님이 직접 이렇게 리뷰를 할 정도니까 이제 유럽 사람들이 만약에 테슬라가 싫다 그러면 선택지가 너무도 많습니다. 특히 정말 실용적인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커 이거 안 사고 버티겠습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살 거고, 판매량 같은 경우는 꾸준히 스테디하게 증가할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샤오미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전기차 뭐 비야디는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그래서 유럽 시장 같은 경우는 중국 제조사들의 전기차 습격이 어마어마하다. 심지어 예전처럼 뭐 비야디는 사실 좀 약간 꺼려지거든요, 개인적으로. <laughs> 정말 중국풍이 너무 나가지고 비야디는 아무리 좋다 해도 내 돈 주고는 안 살 것 같은데 지커는 다르죠. 샤오미도 다르죠. 네, 이런 차들이 유럽을 강타한다? 네, 유럽에선 정말 테슬라가 어떻게 보면 지금 폭스바겐이 지금 경쟁할 게 아니라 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중국산 전기차랑 경쟁해야 될 시기가 이미 와 있고요. 중국은 당연히 마찬가지고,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산 차가 좀 제한이 걸려 있으니까 <laughs> 테슬라 독주, 네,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 홈그라운드니까 뭐 봐주더라도 그런 부분이 있고, 그럼 이제 우리나라는 어떨까? 네, 우리나라도 이런 차들이 좀 들어오면은 현대기아하고 이런 스펙의 전기차들을 값싸게 내놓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갈라파고스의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보면은 여전히 아이오닉 5N, 아이오닉 6N 이 차들의 스펙만 보고 야, 현대기아가 기술력이 없는 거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 우리나라 현대기아가 최고다, 우리나라 배터리가 최고다, 3원계 배터리가 최고인 거는 제가 당연히 그거에 대해서 누가 이견 제시하겠습니까? 근데 이 전기차의 시대에서의 현대기아가 최고다라는 거는 좀 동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기아 차들은 이런 YU7이라든지 지커라든지 뭐 비야디, 뭐 시라이언이라든지 뭐 테슬라라든지 이런 차들에 비해서 얼마나 뛰어난 스펙의 그런 전기차들 저렴한 가격에 우리나라 사람에 팔고 있습니까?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에 굉장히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결국에는 경쟁이 되고 좀 위기감을 느껴야 EV5 같은 차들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고 400V로 막 이렇게 막 내놓는 게 아니라 800V 최신 기술 다 때려 넣어가지고 저렴하게 내놔주는데, 지금 경쟁 상대가 어떻게 보면 테슬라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 아직 중국 전기차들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에 진출한 것도 아니고, 부디 좀 중국에 있는 전기차들이 특히 이제 뭐 지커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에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샤오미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멀었습니다. 이게 중국 내 내수만 처리한데도 말도 안 되는 <laughs> 물량이 남아 있어가지고 아마 내후년에나 되어야 우리나라에 들어올지 말지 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서 얘는 좀 포기하시고요. <laughs> 내년까지는. 지커 같은 경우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커 7X가 우리나라에 한 5, 6천만 원대 나온다? 그러면은 정말 현대기아도 긴장을 해야 되고, 사실 테슬라도 어느 정도 좀 긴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커 7X 같은 경우 뭐 다 아시죠? 뭐 다 아셔가지고 굳이 뭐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정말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폴스타 4 있지 않습니까? 폴스타 4 그거의 SUV 버전? 근데 가격은 한 몇 천이 쌉니다. 충전 속도는 제가 보여드렸죠. 800V 시스템 들어가고 폴스타보다 좋아요, 사실. 그리고 승차감 같은 경우는 폴스타가 쓰는 플랫폼 그대로 씁니다. 지리자동차의 산하 브랜드거든요, 둘 다. 폴스타보다 성능이 더 좋은데, 스펙이 좋은데 고급감은 약간 떨어지지도 않아요, 사실. 근데도 가격은 몇 천이 싸다. 그게 바로 지커다. 6천을 넘을 수도 있는 가격이니까 뭐 테슬라처럼 어마어마하게 막 한 달에 막 6,000대씩 팔리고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시장의 반향을 일으킬 수 있는 수준은 되는 SUV가 아닌가, 네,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야 우리나라의 현대기아 차들도 좀 각 잡고 아이오닉 5N이나 뭐 6N처럼 팔 생각이 없는 그런 소수의 차에만 이렇게 몰두해가지고 기술력을 이렇게 발휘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차들에게도 현대기아의 최신 기술이 다 들어가고 거기다 가격까지 낮춘 그런 차들을 시장에 내놓지 않을까 하는, 네, 그런 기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나라는요, 이런 나라입니다. 여태까지. 이게 사회전에 나온 뉴스인데 아반떼 풀 체인지인데 플레오스, 네, 이게 플레오스가 탑재됐다고 떠들썩 하더라고요. 아니 <laughs> 지금 이런 지금 전세계 다른 중국산 차들 지금 이런 거 지금 이런 거 하고 있는데 플레오스 이제 와가지고 플레오스 가지고 이렇게 막 별겁니까? 사실 이게 뭐 MCU지. 아유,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런 코리아 갈라파고스가 너무도 참 안타깝다. 아쉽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이. 네, 오늘은 어떻게 보면 별다른 주제 없이 이 모델 Y L의 개발 배경을 막 이렇게 곱씹어 보다 보니까는 막 별의별 얘기를 이렇게 다 드렸습니다. 그냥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을 좀 주저리 주저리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뭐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들이 어째 좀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테슬라를 구매하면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완성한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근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떤 거를 사야 될지 모르겠다.
네, 그래서 전익남이 준비했습니다. 여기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전익남이 엄선한 편집샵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라면 사는 거, 제가 실제로 산 것들 위주로 링크를 걸어뒀으니까 이 링크를 이용해서 네, 즐거운 쇼핑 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